할렐루야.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들의 삶 가운데 주님을 찬양하며 또 주님을 섬기는 일이 얼마나 기쁨인가를 다시 한번 생각하는 은혜의 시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가운데 함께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주님의 만찬에 참여하는 제자들입니다. 주님의 만찬에 참여하는 제자들. 이걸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을 제목을 붙이자면, 오늘도 주님의 만찬에 참여하고 있는 제자들. 좀 더 주의 말씀이 오늘 우리에게 다가오는 그러한 제목이죠. 오늘도 주의 만찬에 참여하고 있는 제자들. 어떤 제자는 주의 만찬을 끝마치고 주님을 떠나서 도망가 버렸는데, 많은 제자들은 예수님 만찬에 참여하고 예수님을 끝까지 쫓았어요. 그리고 그 역사가 지금 2000년에 이르러서 오늘날에도 주의 만찬을 함께 참여하는, 주님이 떼시는 떡, 하나님 말씀, 또 주님이 부어주시는 잔을 함께 나누며 말씀의 성찬을 함께 나누고 있다는 이 사실이 얼마나 우리에게 큰 은혜와 복인가. 그래서 우리의 존재, 또 주님을 따르는 이 시대의 제자들이 얼마나 값진 자격과 또 명예를 가지고 있는가를 함께 생각해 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주님의 만찬에 참여하고 있는 제자들. 오늘 본문에 보면요. 오늘 본문에 무교절의 첫날 16절 말씀, 17절 말씀, 무교절의 첫날 유월절 만찬을 하는 니산월 14일 저녁부터 이제 유월절이 이제 시작이 됩니다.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서 이르되 유월절 음식 잡수실 것을 우리가 어디서 준비하기를 원하시나이까? 그러니까 유월절 음식은 누룩 없는, 그러니까 누룩을 제거한 빵을 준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교병이라고 하는 누룩 없는 빵. 모든 음식에서 누룩을 제거하고요. 또 성전에서 도살하는 그런 양을 도살해서 그 고기를 각각 집으로 가져와서 미리 구워 놓습니다. 유월절에 일을 할 수 없기 때문에 미리 빵에서 누룩을 다 제거하고 또 유월절에 먹을 그러한 그 고기 같은 것들, 또 유월절 양은 성전에서 미리 다 도살해서 가져와서 미리 구워놔요. 그러고 나서 유월절 음식을 준비를 합니다. 이때 10명의 인원이 모여야 만찬이 성립이 됩니다. 10명, 가족 단위로 다 모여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 당시에는 이제 대가족이잖아요. 할아버지, 또 아버지, 자녀 이렇게 해서 만약에 가족이 10명이 안 된다 그러면 가까운 친척이나 가까운 이웃 해서 10명 단위로 모여서 서로 떡을 떼면서 음식을 나누면서 각각 서로의 얼굴을 바라보면서, 그러니까 서로 얼굴이 보여야 돼요. 그러니까 좀 밝은 곳에서 한 10명이 둘러앉아서 주의 만찬에 함께 공동체로 함께 나아가는 그러한 전통이 유대인들에게 있었습니다. 그리고 만찬상에는 네 가지 음식이 등장합니다. 누룩 없는 빵이 먼저 등장하고요. 그리고 포도주가 등장하겠죠. 그리고 쓴나물이 등장하고, 그리고 유월절 어린 그 양들, 양고기가 등장하죠. 네 가지 음식이 준비돼서 10명이 함께 모여서 서로 얼굴을 바라보면서 주님께 받은 은혜, 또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그러한 유월절, 하나님께서 종되었던 우리를 애굽에서 구원해 주셨다. 자유케 하셨다. 유월, 죄로부터 우리를 유월해 주셨다. 그런 놀라우신 하나님의 은혜를 서로 보면서 서로 증인이에요. 당신도 증인, 나도 증인. 우리 모두가 그 현장에서 증인으로 서로의 얼굴을 바라보면서 하나님께 음식을 먹으면서 영광을 돌리는. 18절에 보니까 참 특이한 내용이 나오죠. 18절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이르시되 성안 아무에게 가서 이르되 선생님 말씀이 내 때가 가까이 왔으니 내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을 네 집에서 지키겠다 하시더라 하라 하시니. 이 말씀이 있어요. 유월절 날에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가가지고 아무 집에나 가서 지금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을 지내겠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제자들이 합쳐 예수님과 13명이잖아요. 그러니까 10명 이상 되니까 충분히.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유월절을 보내신 곳이 작은 공간이 아니라 굉장히 큰 공간이에요. 예수님께서 왜 이런 얘기를 하셨을까? 여기에 또 이스라엘의 그 역사적인 배경, 그 시대 상황을 우리가 또 이해할 필요가 있어요. 예루살렘은 하나님의 도성입니다. 그래서 케두샤라고 하는 히브리어 단어는 거룩한 지역, 거룩한 지역. 예루살렘은 거룩한 지역이에요. 하나님의 도성, 하나님의 집, 다시 말해 아버지의 집. 그러니까 흩어져 있는 아버지의 자녀들이 아버지의 집으로 오는 거예요. 아버지의 집으로 왔는데 아버지가 나 몰라라 이렇게 할 수 없잖아요. 그래서 유월절 이런 절기가 돼서 인근 각지에서 흩어졌던 사람들이 아버지께 예배하러 혹은 제사 드리러 올 때 그 케두나 지역에 있는, 그 예루살렘 지역에 있는 모든 집들은 어느 누가 10명 이상 인원이 돼서 그 집을 좀 사용해야 되겠습니다 라고 요청할 때 거부할 수 없었어요. 다 열어줘야 돼요. 다 열어줘요. 그리고 그들의 먹을 것과 그들의 쓸 것을 제공해야 되는 것이 그 나라의 법이었어요. 만약 어떤 사람이 돈을 요구하거나 또는 그 돈을 다른 사람에게, 그 주인에게 주거나, 주인은 돈을 요구하거나 또 그 객은 돈을 주거나 그러면 산헤드린 공회에 붙잡혀 가서 40에 하나 감한 매를 맞아요. 39대에 매를 맞아요. 굉장히 중요한 매죠. 굉장히 중요한. 그래서 아버지의 집에 왔는데 객을 홀대해서는 안 돼요. 그래서 이 18절 이 내용은 이런 역사적인 배경이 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도 유대인으로 태어나서 유대인의 율법에 정통하잖아요. 그래서 그 당시에 유대인들의 결례 혹은 유대인들의 풍습대로 이제 인원이 찼기 때문에 절기를 지킬 수 있도록 방을 요청하는 것입니다. 그때 떡과 잔을 예수님께서 나누죠. 떡, 이게 떡, 성전에 떡이 배열되어 있어요. 진설병이라는 그 무교병, 무교떡, 누룩이 없는 떡. 이 떡은 이제 생명을 상징하는 거예요. 생명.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떡을 뗀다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께서 성전의 주인이시기 때문에 이런 행위들을 통해서 내가 생명의 떡을 준다. 내가 주는 떡이 생명의 떡이다. 내가 생명의 떡이다. 라고 하는 이런 퍼포먼스를 예수님께서 미리 제자들에게 보여주시는 거예요. 말씀의 떡을 지금은 떼고 있잖아요. 말씀의 떡. 우리가 말씀을 먹음으로 우리가 살아나고, 말씀을 먹음으로 힘을 얻고, 말씀을 먹음으로 능력을 힘입잖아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떡을 떼는 것은 그 당시 성전에서 행해졌던 그 진설병을 떼는 그러한 의미가 있어요. 그리고 잔을 이렇게 나누면서 내가 이 잔을 그 당시에는 한 네 잔 정도를 이렇게 마셨다고 그래요. 문헌에 보면 4잔 정도를 마셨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첫 번째 잔을 마실 때는 내가 너희를 빼어내리라. 빼어내리라. 유월절 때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의 손에서, 바로의 손에서 빼어냈잖아. 내가 너희를 빼어내리라. 두 번째 잔은 내가 너희를 건져내리라. 세 번째 잔은 내가 너희를 구속하리라. 네 번째 잔에는 내가 너희로 내 백성을 삼으리라. 이러면서 문헌에 보니까 한 순서가 유월절 그 저녁에 행해지는 가정에서 10명 정도 모여가지고 행해지는 그 순서가 한 20가지 순서가 있어요. 그 중에 이 잔을 나누는, 그러면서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그래서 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내가 너를 건져내리라, 내가 너를 빼어내리라, 내가 너를 구속하리라, 내가 너를 내 백성 삼으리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외쳤던 이 외침을, 이 잔을 마시면서 내가 이제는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을 자유와 해방으로 인도했듯이 내가 이제는 너의 제자들, 나의 제자들, 나를 믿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자유와 해방으로 인도해 주겠다. 내가 너희를 건져내겠다. 내가 너희를 빼어내겠다. 내가 너희를 구속하겠다. 내가 너희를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겠다. 이런 놀라운 예수님의 다 예수님이 떡과 잔을 떼시면서 마시면서 이런 구약의 말씀을 연장해서 성취해 나가는 그 예수님의 모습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날 밤 참 좋은 분위기죠. 그러니까 이 분위기를 깨치는 한 사람이 있어요. 그 사람의 이름은 가롯 유다입니다. 유다가 주님을 배신합니다. 유다가 주님을 배신할 수밖에 없는 이유들이 있었을 거예요. 이 본문을 읽으면서 왜 유다는 이런 놀라운 제자의 자격을 거부하고 예수님을 배신했을까? 조금만 더 참지. 참는 김에 조금만 더 인내하지. 왜 이 좋은 제자의 자격을 자기 발로, 복을 자기 발로 걷어찼을까? 이런 생각 안 해봤어요? 한 세 가지 정도로 생각할 수 있겠죠. 첫 번째, 경제적인 이유 때문이었을까? 예수님을 팔았을 때 대제사장 세력으로부터 은 30을 받습니다. 은 30은 그 당시 노예 한 사람의 몸값이에요. 작은 액수가 아니죠. 그렇다고 엄청나게 큰 액수도 아니에요. 그러니까 가롯 유다가 돈깨를 맡고 있는 가롯 유다가 돈에 욕심이 생겨서 예수님을 노예 한 사람의 몫으로 그냥 팔아버렸을까? 저는 아니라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지난 3년 동안 예수님과 함께하는 세월이 있었고 그 전에도 그는 돈 버는 재주가 있는 사람이에요. 그건 아니에요. 경제적인 이유 때문에 예수님을 팔아버렸다? 이건 아닌 것 같아요. 두 번째로, 예수님의 제자가 12인데요. 제자 중에 제1군 제자가 있고 2군 제자가 있고 이게 3군 제자가 이렇게 나눠져 있어요. 예수님께서 특별히 사랑하시는 제자, 뭐 요한이라든지 또 베드로라든지 이런 제자들. 그래서 1군 제자, 2군 제자, 이게 예수님의 그 총애를 받지 못하기 때문에 거기에 화가 나가지고 예수님을 배신하고 팔아버렸을까? 실제로 갈릴리 대부분 그 예수님의 제자들은 갈릴리 지역, 북부 갈릴리 지역 출신들이에요. 나사렛, 갈릴리, 가버나움. 그때 이 지역의 북쪽 지역 출신인데 이 가롯 유다는 유대 지역, 남쪽의 예루살렘 밑에 있는 남방 지역에 속해 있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대부분의 제자들이 북쪽 지역 사람인데 가롯 유다는 남쪽 지역 사람이라 이거 지역 감정 때문에 예수님에게 소외당했나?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그것도 아니에요. 경제적인 이유 때문도 아니고 지역 감정 때문도 아니고 세 번째 이유가 커요. 세 번째 이유가 뭐냐면 예수님께서 민중들에게 엄청난 인기, 아이돌처럼 마치 이런 그 신드롬, 예수님 신드롬, 나사렛 예수 신드롬, 모든 민중들이 예수님을 마치 왕 대접하듯이 하나님의 메시아를 대접하듯이 이렇게 대접했어요. 그러니까 인기가 그냥 하늘을 찔렀어요. 그래서 산헤드린 공회라든지 대제사장 세력들도 예수님을 어떻게 함부로 하지 못해. 마치 민란이 일어날까 봐 예수님을 어떻게 하지 못할 정도로 인기가 높았어요. 그러니까 이런 대중적인 인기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유다는 왜 예수님께서 정치적인 또 강력한 리더십을 발휘해서 우리 민족 유다를 로마의 압제로부터 해방시키지 않는가? 사실 이 가룟 유다는 저항 운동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북부 갈릴리 출신들이 저항 의식이 강해요. 마치 오늘날로 말하면 전라도 지역, 광주 이렇게 저항 의식이 강하잖아요. 그런 인식이에요. 그래서 이 가룟 유다의 마음속에는 좀 로마의 압제로부터 예수님께서 좀 힘을 발휘해서 뭐 저항과 또 이런 강력한 좀 군사력이라든지 그런 힘을 발휘해서 로마 압제로부터 우리를 해방시켰으면 좋겠는데, 또 정치적인 힘을 좀 발휘했으면 좋겠는데, 예수님께서는 도저히 그런 방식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가룟 유다의 마음속에는 자기의 생각과 다른 거예요. 예수님이 행하시는, 예수님께서는 늘 고통과 고난 속에서도 참고 인내하고 견뎌라 하는 거예요. 견디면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라. 자기는 지금 예수님께서 인기가 있고 예수님께서 힘이 있으니까 이걸 힘을 통해서 무력으로 혹은 강권하게 이겨내야 되는데, 이게 자기의 생각하고 안 맞는 거예요. 그래서 이 가룟 유다가 저항 운동을 많이 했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이 당시에 대제사장 무리들 가운데 많은 사람들은 이 로마의 압제로부터 해방을 염원하는 그런 세력들이 많았어요. 그래서 이 가룟 유다가 그냥 아무런 그 거리낌 없이 대제사장을 지금 만나는 거예요. 지금 대제사장을 만나서 거래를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런 저항적인 배경이 같이 교집합을 이루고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을 은30에 그냥 팔아버립니다. 예수님으로는 안 되겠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방식으로는 로마로부터 우리가 자유를 얻지 못한다. 이래서 팔아버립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고 따르다가도 나중에 예수님을 떠나고 믿음을 버려버리는 그런 경우들이 참 많아요. 왜 그럴까요?
처음에는 예수님 좋다고, 처음에는 예수님을 찬양하고 예수님이 나의 구주라고 고백하면서 예수님을 따르고 예수님의 제자의 길을 가는 것이 기쁨이라고 하면서도 나중에 시간이 되면 어느 날 예수님을 떠나버려요. 왜 그럴까요? 나름대로 많은 이유들이 있겠지만 자신들의 계획대로 일이 안 돼서, 자신의 생각대로 일이 안 돼서 예수님을 따르는 것이 현실적으로 도움이 안 돼. 현실적으로. 물질을 달라 물질을. 좀 병고침을 달라 병고침을. 자녀들도 잘 되고 만사형통하고 무병장수하고 모든 것들이 다 막 형통해야 되는데 예수님을 믿으니 뭐 믿기 전이나 믿는 이유나 크게 뭐 삶 속에 변화된 거 현실적으로 크게 도움이 안 되는 것 같아서 막 떠나버려요. 자신은 세상에서 성공하고 싶은데 하나님 말씀은 천국의 상급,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라. 오히려 참고 인내하고 손해보고 희생하고 섬기고 양보하고 사랑하고 용서하고 막 이런 얘기를 하니까 자기는 복수하고 싶고 자기는 화를 내고 싶고 자기는 좀 더 이 세상에서 득세하고 싶은데 하늘의 소망, 하늘의 상급을 바라보면서 오른손이 하는 걸 왼손이 모르게 <laughs> 뭐 높아지려고 하면 더 낮아지라 뭐 이런 얘기를 하니 도무지 자기하고 안 맞는 거예요. 가룟 유다와 같이 그냥 예수님을 버려버려요. 그러나 오늘 본문에는 예수님을 떠난 가룟 유다가 주인공 같지만 그러나 예수님을 떠나지 않고 예수님 주변에 남아있는 11명의 제자가 있다는 사실. 남아있는 제자들. 예수님의 가르침을 받고 예수님의 전한 복음을 받고 예수님이 새 언약의 구주이시다라는 이 사실을 믿으면서 묵묵하게 예수님과 함께했던 다른 11 제자들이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들은 왜 예수님을 따르지 않고 예수님 곁에 남아있었을까요? 유다가 예수님을 떠난 이유가 있다면 그들이 예수님을 곁에 남아있는 그런 이유가 있었을 거 아니에요? 몇 가지 이유들이 있겠죠. 예수님께서 하시는 일이 단순한 자연인의 일이 아니다. 사람이 하는 일이 아니다. 예수님께서 병자를 고치고 죽은 자를 살리시고 눈먼 자를 눈뜨게 하시고 마음의 평화를 주시고 천국 복음을 전하고 사람들을 용서하고 평화를 주고, 이건 사람이 하는 일이 아니다. 자연인의 일이 아니다. 이건 하나님의 아들만이 가능한 일이다. 이 사실을 예수님 주변에 남아있는 제자들이 발견한 거예요. 그리고 확신이 든 거예요. 예수님을 보고 예수님과 함께하면서 메시아의 신성을 확인했어요. 가룟 유다는 예수님을 노예 한 사람으로 여겼지만, 노예 한 사람 값으로 여겼지만, 제자들은 자신들의 목숨을 다해 섬길 하나님의 아들로 예수님을 믿었기 때문에 예수님 곁에 남아있었어요.
자신들이 하는 일이 결국 하나님의 일이라는 사실을 확신했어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일, 아버지의 일을 하기 위해서 아버지께서 가라면 가고 아버지께서 오라 하면 오고 하나님 아버지, 나는 아버지의 일을 한다고 그랬어요. 하나님 아버지의 일을 하시는 예수님을 따라서 예수의 제자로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면 자신들의 일은 하나님의 일이 되는 거예요. 자신들의 인생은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하나님의 도구와 같은 그런 인생을 살아가는 거예요. 이걸 제자들이 깨달은 것입니다. 가룟 유다는 예수님께서 세속적인 가치를 추구하지 않는다고 실망하고 예수님을 떠났지만 남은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세속적인 가치가 아니라 영적인 가치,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는 이 메시아적인 사명에 자신들의 인생을 걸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 곁에 남아있는 거예요. 주님은 유월절 음식을 준비하며 제자들과 마지막 대화를 나눕니다. 우리 26절 내용 한번 봅시다. 26절부터 28절까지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그들이 먹을 때에 예수께서 떡을 가지사 축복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받아서 먹으라. 이것은 내 몸이니라 하시고 또 잔을 가지사 감사기도 하시고 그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너희가 다 이것을 마시라. 이것은 죄의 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라고 하면서 떡을 떼시고 잔을 나누시면서 예수님의 죽으심을 예고하는 거예요. 메시아적인 사명, 구약에 예언된 하나님의 말씀이 신약에 이르러 복음서에서 예수님을 통해서 성취되는 그 놀라운 예언 성취의 현장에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떡과 잔을 떼십니다. 그리고 이 놀라운 일을 오고 가는 모든 세대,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나라를 사모하는 모든 하나님의 제자들이 또 신앙 공동체가 이 의식을 또 이것을 기념하라 라고 이 말씀을 전하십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에게 이 말씀을 전하는 거예요. 고린도 전서 11장 23절로 25절 제가 말씀을 낭독해 드리겠습니다. 고린도전서 11장 23절, 내가 너희에게 전한 것은 주께 받은 것이니 곧 주 예수께서 잡히시던 밤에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가라사대 이것은 너희를 위하는 내 몸이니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식후에 또한 그와 같이 잔을 가지시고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이것을 행하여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하셨으니 너희가 이 떡을 먹으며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의 죽으심을 그가 오실 때까지 전하는 것이니라. 예수님께서 생명의 떡이다. 예수님께서 생명의 잔이다.
예수님을 인하여 생명을 얻을 수 있고 예수님을 통하여 영원한 생명에 이를 수 있다라고 하는 이 사실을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가르치고, 제자들은 그들의 제자들에게 또 가르치고, 그들의 제자들은 또 그들의 제자들에게 가르치면서 신앙 공동체가 주의 만찬을 함께하는 이런 모습으로 지금까지, 그래서 오늘도 주의 만찬에 참여하고 있는 거룩한 주의 제자들, 하나님의 사람들, 바로 여러분과 제가 이런 영광스러운 자리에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떠나버린 가룟 유다가 이 본문의 주인공이 아니라 예수님과 함께 예수님의 가르침을 받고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며 하나님의 나라를 함께 추구하며 하나님 나라에 참여했던 다른 제자들, 그 제자들의 반열에 우리가 동일하게 서 있는 거예요. 새 언약은 생명적 관계를 의미합니다. 예수님께서 주시는 떡, 예수님께서 나누시는 잔을 맛보지 않으면, 먹고 마시지 않으면 생명이 없어요. 이런 예수님과 관계는 생명적 관계예요. 우리가 마셔도 되고 안 마셔도 되고 이런 관계가 아닙니다. 우리가 선택하는 그런 선택사항이 아니에요. 필수사항이에요. 예수님의 살과 피를 맛보지 아니하면 우리는 생명이 끝나요. 살아갈 수가 없어요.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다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나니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몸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니라. 그래서 이것은 옵션이 아니에요. 이것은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만찬에 참여하는 것, 예수님의 떡과 잔을 나누는 것, 주의 말씀을 함께 나누는 것, 주님께 예배하며 신앙 공동체를 함께 지금 주의 만찬에 참여하고 있잖아요. 예수님은 보이는 떡을 뗐지만 우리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말씀을 지금 나누고 있잖아요. 예수님 때는 10명이 모였지만 우리는 수많은 성도가 함께 모여 주의 만찬에 거룩한 떡과 잔을 함께 마시면서 주의 죽으심을 기념하고 있잖아요. 이 영광스러운 만찬에 참여하고 있을 때 우리에게 생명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과 함께 살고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는 이 관계가 생명적 관계예요. 생명적 관계. 이런 생명적 관계를 누리고 있는 사람들은 어떤 인생의 어려움이 와도 자기의 생각이 안 맞아서 떠나버린 가룟 유다, 좀 고생하다가 그런 떠난 제자들 많잖아요. 재물 때문에 떠난 제자들도 있고, 장가 들어서 떠난 제자도 있고, 부모님 때문에 떠난 제자도 있고, 여러 세상적인 걱정 때문에 근심 때문에 떠나버린 제자들이 많잖아요.
그러나 이런 생명적 관계는 어떤 조건이나 상황 때문에 떠날 수 있는 그런 관계가 아니에요. 떠나면 죽는 관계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고린도후서 4장 6절 이하에 이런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좀 길지만 제가 낭독해 드리겠습니다. 어두운 데에 빛이 비치라 말씀하셨던 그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을 우리 마음에 비추셨느니라. 우리가 이 보배를 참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박해를 받아도 버림바 되지 아니하며 거꾸로 들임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하고 우리가 항상 예수의 죽음을 몸에 짊어짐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몸에 나타내게 하려 함이라. 우리 살아있는 자가 항상 예수를 위하여 죽음에 넘겨짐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죽을 육체에 나타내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우리의 관계가, 우리는 죽어도 예수 안에 있으면 다시 살아나는 존재. 그래서 세상에 우겨쌈을 당해, 거꾸로 뜸을 당해도, 세상의 어떤 어려움 속에 있어도 우리 육체가 당하는 이 고난을 뛰어넘는 영적인 생명, 영적인 복이 우리 가운데 늘 동행하고 있기 때문에 죽음을 두려워하지 말고, 죽음 때문에, 삶의 염려 때문에, 세상적인 재리와 세상적인 걱정과 근심 때문에, 그런 눈에 보이는 어떤 문제 때문에 이런 생명의 근원을 잘라버리지 말고 어떤 환경 속에서도 생명 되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 in Christ, 하나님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 진정한 생명이 있다. 이 사실을 바울이 발견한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회 공동체에 함께하는 이들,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믿고 고백하며 하나님의 새 언약이신 말씀과 성찬에 함께 참여하며 언약의 피로 세운 신앙 공동체의 성찬에 참여하고 있는 이런 복된 자격을 갖춘 우리들, 오늘도 말씀을 함께 나누며 예배드림이 신자의 기쁨이요 명예요 영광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오늘 본문의 말씀 이 사실에 감사하면서 이 시대에 주님께서 부르신 제자로, 이 시대의 주의 만찬에 함께 참여하고 있는 참된 제자로 살아가서 주님이 원하시는 뜻을 이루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더 열심히 최선을 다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시고 역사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하고 복된 말씀을 저희들에게 허락하여 주시고 오늘 제자들과 함께 떡과 잔을 떼신 또 나누신 예수님의 만찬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오늘날에도 하나님의 말씀의 만찬을 함께 나누고 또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을 기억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이 나의 죽음이요 예수 그리스도의 살아남이 우리의 죄로 인하여 죽었던 우리의 육체의 살아남, 영혼의 살아남인 줄로 믿고 우리가 늘 주와 함께 동행하며 주와 함께 살아가는 참된 제자로 이 시대를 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이 주님의 구속하심이 우리에게 얼마나 큰 복인가를 늘 인식하면서 비록 세상의 염려와 또 세상의 근심과 세상에 감당할 여러 가지 책임이 있지만 그러나 눈에 보이는 것들로 인하여 낙심하거나 절망하지 아니하고 영원하신 하나님, 영원하신 주님 곁에 늘 동행함으로 주님과 함께 누리는 복을 누리며 살아가는 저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님 도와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